나왔다. 오씨, 대박.
두 마리.
얘도 쭈꾸미다.
와, 오늘 사람 많이 오셨네요. 대사리 물때라 그런지. 와, 오늘이 진짜 마이너스 물때구나, 마이너스 물때. 엄청 많이 빠진 날이죠. 물이 빨리 빠져요. 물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해산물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, 포인트가 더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더 높죠. 아, 낙지야. 낙지, 낙지. 첫 수를 해야 되는데 이 정도 바람에 이 정도 물색이면은 잡아줘야지. 오늘 사람이 너무 많다. 오케이, 낙지. 씨. 씨, 잡기 힘들었다. 아, 드디어 봤습니다, 낙지. 으아, 굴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네. 이야, 씨. 보이십니까, 낙지? <laughs> 첫수. 아씨, 드디어 첫수했네. 역시 배신을 하지 않는다, 낙지.
이 뭔 개소리야!
어제 누가 다 잡아갔나. 낙지들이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, 지금. 낙지가 안 보여. 다 어디 갔니? 진짜 한 마리로 땡이라고? 설마, 씨. 설마 한 마리로 땡이겠어?
오씨, 쭈꾸미. 오, 쭈꾸미, 알쭈꾸미. <laughs> 와, 쭈꾸미 엄청 크다. 알쭈꾸미다, 알쭈꾸미.
엄청 살랑살랑거리고 있어. 내가 못 잡았는데, 손으로. 엄청 살랑살랑.
아, 살랑살랑 살랑.
내가 잡다 놓쳤어. 그랬더니 들어갔어.
어?
<laughs> 살랑살랑해. 저기 살랑살랑하고.
오, 있는 거야, 낙지.
그치?
이야, 낙지. 오씨, 드디어 잡네.
새끼를 내가 오자마자 얼마나 여기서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데.
아, 진짜?
어.
오케이, 세 마리. 한 마리 있다, 분명히. 분명히 있을 거다. 내 촉은 틀리지 않는다. 오씨. 진짜 한 마리 나올 때 됐어. 그렇지 않냐? 인간적으로? 아, 낙지가. 흰 슈기들 낙지가 안 보이냐? 오, 낙지. 나왔다. 오씨, 나왔다. 역시. 내 촉은 틀리지 않았어. 역시. 내 촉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오, 사이즈 좀 크다. <laughs> 한 마리만 더 잡자. 오케이, 낙지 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귀여워라. 보이십니까, 낙지? 아, 이쁘다. <laughs> 이야, 씨. 낙지 이렇게 잡기 힘드냐. 얘, 넌 손으로 살짝. 오케이. 오케이. 가자, 자기야. 가자. 가자. 왜? 어?
봐봐.
어떤 거?
뭐 움직여.
쭈꾸미잖아.
잡아!
쭈꾸미 맞나?
몰라.
오, 들어간다.
들어가는데 뭐?
쭈꾸미네. 와, 우리 자기. <laughs> 요즘 3마리에 이거 10,000원인가 그렇대, 알쭈꾸미.
뭐야? 우와. 잡지는 못하고 알려주기만 하네?
<laughs> 오, 비싼 쭈꾸미.
뭐야! 내가 잡지는 못하고 알려.
가자.
방금 머릿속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?
이거 뭐냐? 낙지냐? 아니구나. 가자. 우리 자기 또 발견했네.
망했어.
어?
난 망했어.
야, 그 쭈꾸미 발견한 거야. 오늘 잡은 녀석들입니다.
쟤 되게 크다.
응?
먹물 뻔했다.
오늘 잡은 녀석들이에요. 이쁘죠? <laughs> 몸을 쏘는 거 봐. 어디 가냐? 아이고.
쟤 엄청 빠르다, 쟤.
어떤 거?
쭈꾸미가 뭐예요?
이 조그만한 거. 머리 큰 애들. 쭈꾸미.
쭈꾸미는 하나예요?
두 마리.
얘도 쭈꾸미다.
이제 넣을게요. 아이고. 쭈꾸미 하나. 어이, 크다, 쭈꾸미. 둘. 낙지. 하나, 둘, 셋, 넷. 그나마 이놈이 제일 대물이네. 오늘 잡은 조과들입니다. 낙지 4마리, 쭈꾸미 2마리.